결혼식 한번 치르면 인간관계 다 걸러진다는 말 진짜 사실이었습니다. 작년에 결혼한 친구한테 전 분명히 축의금 10만원 줬거든요. 근데 이번 제 결혼식에 남편까지 데려와서 둘이 밥 야무지게 먹더니 축의금은 달랑 5만원 냈네요. 10만원 받고 5만원 주는 건 대체 무슨 계산법일까요? 잠깐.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 회사 동료는 더 가관입니다. 평소엔 저보고 최고의 동료라며 그렇게 친한 척을 하더니 결혼 공지 띄운 일주일 내내 모르는 척하고 끝까지 돈 안 보낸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답례로 돌린 떡은 아주 맛있게 잘만 먹네요. 진짜 양심 어디 갔나 싶습니다. 오히려 아무 말 없이 10만원 보내준 사람이 너무 고맙고 입으로만 제대로 쏜다 하던 인간들은 죄다 5만원이거나 입 싹 닫고 모르는 척. 인간적으로 본인이 10 받았으면 똑같이 10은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저한테 축의금 아예 안 하고 모르는 척한 사람들 나중에 똑같이 경조사 치러도 저도 안 갈 생각인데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?